안녕하세요. 풀빛마당입니다. 토요일인데 날씨가 잔뜩 흐립니다. 오늘은 앵초를 모둠으로 심어서 분경을 만들려고 해요. 작년에 팔고 남은 앵초들을 땅에서 노지 월동을 시켰거든요. 그랬더니 애들이 폭이 더 좋아지고 잘 늘어났네요. 앵초를 뽑아내는데 흙 한번 보세요. 정원의 흙은 저렇게 보슬보슬하고 물빠짐이 좋아야 한답니다. 앵초 분경을 몇 년 전에 만들었었는데 이제 풀도 좀 나고 잔뿌리가 많아져서 물빠짐이 안 되네요. 얘도 풀어서 아까 밖에서 캐온 앵초들과 함께 다시 합식을 해주려고 합니다. 저 잔뿌리 보세요. 엄청나지요? 한번 심어서 식물이 그 자리에서 계속 자라주면 좋은데 잔뿌리가 나니까 큰 화분은 3, 4년에 한 번씩은 분갈이를 해줘야 하지요. 앵초들 잘 다듬어 줍니다. 뿌리도 잘라주고요. 흙도 다 털어내고요. 밖에서 자란 애들은 이렇게 아주 야무지고 튼튼하게 잘 자랐네요. 보세요. 가운데를 가위로 쑥 잘라도 아무 이상이 없습니다. 항상 잔뿌리 잘라내시고 뿌리에 흙을 털어주세요. 특히나 노지에서 자란 애들은 혹시 어떤 바이러스가 있을지도 모르니 잘 털어주셔야 합니다. 진잎도 잘라주고요. 최소한의 몸 상태로 심어줘도 잘 자랄 거예요. 묵은둥이가 되어서 포기포기 나누어지는 거 보이시죠? 왼쪽은 밖에서, 오른쪽은 하우스에서 자란 애들이에요. 노지에서 노숙한 애가 뿌리가 훨씬 튼튼하지요.
식물을 심을 때는 식물 손질부터 먼저 해야 하겠지요. 장갑을 끼고 하는 이유는 손에 이물질이 묻지 말라는 뜻도 있지만 사람의 체온이 식물에 닿으면 애들이 열 때문에 상할까봐 꼭 장갑을 낀답니다. 식물을 사람이 만지는 시간을 최소한으로 줄여주는 게 좋아요. 넓은 분이지만 물빠짐을 위해서 아래에는 굵은 마사를 한층 깔아줍니다. 오늘은 마사랑 상토랑 녹소토를 섞어서 쓸 예정이에요. 마사만 사용하니까 상토를 안 쓰냐고 물어보시는 분도 계시고, 그래서 용토를 섞어서 씁니다. 마사만 심어도 상관없고 녹소토로만 심어도 상관없어요. 식물의 성질에 따라 어떤 용토를 사용해도 크게 지장이 없습니다. 자, 제가 어느 정도 높이로 할 것인지 흙을 놓아주고요. 그 다음엔 돌부터 놓아주려고 합니다. 분의 3분의 1과 3분의 2 되는 지점에 돌을 3개만 놓아줄 거예요. 가로로 아주 긴 분이라 돌도 비슷한 형태로 놔줄 건데요. 앞에서 보았을 때 그 돌이 하나씩 동떨어지지 않고 서로 이어져 있는 암석 같은 느낌이 들면 좋겠지요. 분경을 만들 때 돌을 고정시킬 때 돌 아래에 생명토를 놓고 고정화 작업을 하는 분들도 아주 많으신데요. 오늘은 제가 그냥 돌을 얹기만 하겠습니다. 앞에서 본 돌의 모습입니다. 왼쪽 3분의 2 지점까지 왔지요. 앵초를 흙 위에 펼쳐놓는 모습을 찍은 영상이 녹화가 안 됐어요. 그래서 어제 모습으로 펼친 모습을 대신합니다. 그리고 펼쳐놓은 앵초 위에 마사로 덮어주세요. 다른 때와 똑같은 방법입니다. 그리고 핀셋으로 잘 다져주고요. 오늘은 앵초들을 묵은주로 심기 때문에 며칠만 지나면 얘들이 바로 자리를 잡을 거예요.
핀셋으로 조심조심 뿌리 사이사이에 흙을 채워 넣는 거예요. 제 영상에서 처음 보는 영상일 겁니다. 만들어 놓은 생명토에 물을 부어서 죽처럼 이겨주는데요. 바로 생명토를 사용하면 굳어질 염려가 있어요. 생명토를 만드는 과정은 다음 영상에 다시 올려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이끼를 붙이기 위해서 생명토를 물에 잘 개어서 이끼에 붙여줄 거예요. 자, 이끼도 깨끗한 이끼로 준비해서 뒷면 잘라주는 거 보이시죠? 바짝 잘라주세요. 이끼는 말려서 가루만 비벼서 놔도 뿌리를 내리거든요. 제가 그동안 식물을 심을 때 이끼를 많이 사용하지는 않았는데요. 분경에는 이끼가 좀 들어가 줘야 좀 폼이 난다고 할까요? 이끼 뒤에 생명토를 발라줬어요. 그리고 돌 주변으로 펼쳐줍니다. 이끼도 뭉텅이로 꾹꾹 놓을 필요는 없어요. 금방 번지거든요. 최대한 이끼를 펼쳐서 사용하는 이끼의 양을 좀 적게 합니다. 물론 저의 방법이지요. 이끼가 분에 있으면 고태미도 나고 보기에도 파릇파릇하게 예쁘지만 결국 이끼는 식물이 먹는 영양분을 빼앗아 가니까요. 그래서 저는 이끼를 많이 좋아하지는 않는 편입니다. 이끼를 붙일 때는 항상 돌 주변에 배치해서 어울리게 좀 해주시고요. 다들 생명토를 흙 위에 놓고 이끼를 고정시키는데 생명토의 양도 적게 하고 이끼의 양도 적게 하기 위해서 최소한으로 사용합니다. 원예용 철사를 구부려서 핀을 만들었어요. 이 핀으로 이끼와 식물을 고정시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아이들 머리 핀 꼽듯이 이끼 위에 살짝 눌러주면 돼요. 이끼가 이곳저곳 둥둥 떠다니지 않고 착생이 잘 되겠지요.
생명토가 있으면 이끼는 더 잘 자라서 나중엔 아주 어우러지게 될 거예요. 아주 큰 대품입니다. 물도 듬뿍 주고요. 돌에 있는 흙은 씻어내듯이, 이끼에 묻은 흙도 씻어내듯이 분아래로 맑은 물이 흐를 때까지 듬뿍 주세요. 이렇게 아름답게 꽃피는 날을 기다리면서 오늘 앵초 모듬 심기를 해봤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번에는 생명토 만들기 작업 영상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